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파트타임 주부 L입니다. 오늘은 여름철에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고구마 줄기 볶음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제 재료를 알려드릴게요. 자, 고구마 줄기 먼저 준비해 주시고요. 300g 정도면 괜찮겠어요. 그리고 풋고추 2개, 홍고추도 있으시면 홍고추를 쓰시면 더 예쁘게 되겠죠. 그리고 파 조금, 마늘 5톨, 소금, 간장, 식용유, 볶은깨, 그리고 천연조미료 이렇게 한 알로 나오는 거 있죠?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이렇게 고구마 줄기를 깨끗하게 잘 씻어 주시고요. 저는 지난번에는 시장에서 샀더니 할머니께서 미리 이렇게 껍질을 다 벗겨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편하게 요리를 했는데 요번에는 마트에서 샀어요. 이 껍질이 하나도 안 벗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열심히 껍질을 벗겼습니다. 이렇게 끝을 잘 잡으시고 한번 이렇게 뚝 부숴주세요. 그러면 이제 껍질이 자연스럽게 싹 벗겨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잘 벗겨주세요. 짠! 준비가 다 됐습니다. 그럼 이제 끓는 물에 소금을 반 스푼 넣어주시고요. 고구마 줄기를 넣고 데칠 거예요. 물이 보글보글 끓으면 잘 뒤적여 주시고요. 어느 정도 끓고 나면 중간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줄기를 잡고 접어보세요. 이렇게 딱 소리가 안 날 때까지 익혀주세요. 이제 찬물에 헹궈 주시면서 이렇게 치대 주시면요, 식감이 더 부드러워져요. 이제 나머지 재료를 준비해 볼게요. 고추씨는 빼고 씻을 거예요. 이제 그런 다음에 예쁘게 다져주세요. 그리고 파도 잘 다져주시고 마늘도 잘게 다져요. 그리고 요 천연 조미료도 딱딱하니까 한번 이렇게 갈아줄게요. 이제 가루가 되었답니다. 고구마 줄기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이제 프라이팬도 올려주시고요. 따뜻해졌을 때 식용유를 둘러주세요. 다진 마늘 먼저 살짝 볶아줄 거예요. 그리고 고구마 줄기도 넣어주시고요. 이거 볶을 때 물이 조금 필요해요. 물은 3스푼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3스푼 정도 넣으시고 소금은 3분의 1큰술 정도 넣어서 볶아요. 이제 간장도 넣어주세요.
간장은 우리 개인의 기호에 맞춰서 간을 조금씩 보시면서 넣으시면 좋겠고요. 나중에 천연 조미료도 넣을 거기 때문에 조금 심심하게 하시는 게 좋겠어요. 자, 그리고 갈아 놓은 천연 조미료도 넣어줄 거예요. 이제 잘 볶아주세요. 자, 이제 썰어 놓은 풋고추랑 파도 넣어주시고요. 마지막에 볶음깨도 뿌려주세요. 짠! 이제 다 됐답니다. 자, 지금까지 아삭아삭 식감 좋은 여름 대표 반찬 고구마 줄기 볶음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